교회 소식입니다. 매주일 오전 예배 전 가정별로 주일에 받을 말씀 본문을 읽고 함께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 성도님들께서는 열 시까지 참석하셔서 말씀을 선포하실 주의 사자를 위해 교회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일 저녁 예배는 해광의 별이 빛나야 할 밤 행사로 진행됩니다. 이를 위해 성탄 준비가 평일 및 토요일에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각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있는 성탄 행사를 위해 금주까지 이 주에 걸쳐 성탄 축하 특별 헌금을 드립니다. 예산은 구백만 원이며 성탄과 연말 행사 준비에 필요한 재정이 확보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진행될 모든 프로그램과 행사 담당자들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가정을 위해 모든 것을 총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가오는 일월 십삼일 월요일부터 십오일 수요일까지 이박 삼일간 경향교회에서 전국 여전도회 수련회가 있습니다. 경향교회 은퇴 목사 석기현 목사님께서 주강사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제로 진행되며 담임 목사님께서 새벽 강단 설교를 해주십니다. 뒤편에 수련회 찬조 및 참여 인원 체크 명단이 게시되어 있으니 확인하시고 적극적인 동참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성례예식이 진행됩니다. 세례 김효정 운동원, 학습 배세영 청년, 배주영, 이용주 대학부, 박하은 운동원 모두 우수한 성적으로 시험을 합격하였으며 목사님과의 시취문답 심방을 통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에 오늘 학습 및 세례를 받게 됩니다. 대상자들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려 해광 안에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후 진행되는 성찬 예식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기념하며 그 시간을 은혜의 방편으로 삼는 해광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일학교 소식입니다. 지난주 최혜나 집사가 소요리 문답 제삼십일 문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이후 기도 제목 및 소요리 문답 시상, 십일월 우수 혜린이 시상을 한 후 성탄 프로그램 오티를 진행했습니다. 주일학교와 에스에프씨에서 준비하는 성탄 프로그램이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혜린이들과 S F C 대청년부 그리고 담당자들을 위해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주일학교 설교자는 조은아 집사이며 S F C 설교자는 박은영 집사입니다. 세워질 설교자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타 소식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이정배 집사를 심방해 주셨으며 이은경 집사, 이선아 성도가 입원해 있는 박하은 운동원 심방을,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께서 홍록두 목사님 병문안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목사님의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영혼을 세우는 심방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 결단하고 변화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관을 초월하여 전성도 심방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호 집사님께서 토요 모임 후 간식 찬조를, 윤석진 집사 가정에서 학습 세례 시험자 점심 식사 찬조를, 배도일 이선아 성도 가정에서 성도님들께 감사 선물과 주일학교 간식, S F C 설교 퀴즈 간식을 찬조해 주셨으며, 이은경 집사님께서 평일 성탄 연습팀 간식 및 식사 찬조를, 이은경 집사, 조은아 집사님께서 여전도의 성탄 연습 간식을 찬조해 주셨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아보는 모든 손길들에 감사드립니다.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배도일 이선아 성도 가정 새집 입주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성도님들께서는 기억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식사봉사위원 조고은 사모, 안성의 박은영, 조은아 집사, 식당정리 윤석진 집사, 이선아 성도, 이유한 운동원, 다음 주 강혜신 사모, 황금희 권사, 김성미 집사, 주갑숙 성도, 식당정리 윤석호 집사, 배도일 성도, 이은희 대학부, 헌금기도 이행자 권사, 다음 주 윤석호 집사, 주일 저녁기도 윤석호 집사, 다음 주 이창재 집사, 수요 예배기도 조은아 집사, 다음 주 최은아 집사, 특별 찬양 윤석호 집사 가정, 다음 주 이창재 집사 가정, 금주 구역 예배 삼 구역 최은성 집사 가정, 다음 주 사 구역 배하나 청년 가정입니다. 그 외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미 밴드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